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일격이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다 같이 완도를 재밌게 신나게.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전속 전진. 이지스 지금입니다. 발사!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아파요.
리로드 커버 부탁해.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다 같이 완도를 재밌게 신나게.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아, 숨었다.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준비하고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전속 전진. 이지스 발사. 같이 놀아요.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리로드 커버 부탁해. 다시 이 정도 지금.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다 같이 완도를 재밌게 신나게.
일격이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다 같이 놀아요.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전속 전진. 이지스 발사. 일제 사격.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아야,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다 같이 완도를 신나게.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일격하겠네.
준비하고 다시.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